잠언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용서의 실제와 그리스도의 본받음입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으면 자연스럽게 복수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용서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상대방이 감당해야 할 대가를 스스로 감수하는 결단입니다. 이 과정은 쉽지 않지만 성경은 용서를 통해 우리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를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주님이 우리의 죄를 감당하셨듯이 우리는 다른 이들의 잘못을 감당하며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의 결단입니다. 그렇다면 용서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상대에게 피해를 입히지 말아야 합니다. 앙갚음을 피하십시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상대에게 보복하려는 마음은 용서를 방해합니다. 과거의 일을 반복적으로 언급하거나 빚진 듯한 태도로 상대를 지배하려고 해서도 아니 됩니다. 심지어 상처를 준 사람을 피하거나 차갑게 대하는 것도 용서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남 앞에서 상대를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가해자의 잘못을 비방하거나 암시하는 행동은 상대를 공공연히 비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용서와 정반대의 태도입니다. 상처를 당한 우리가 남에게 심리적 지지를 얻으려는 명분으로 상대를 흠집내려는 행동을 멈춰야 합니다. 세 번째로 피해의 기억을 반복적으로 떠올리지 마십시오. 상처의 기억을 곱씹고 적대감을 유지하려 애쓰면 아니 됩니다. 용서는 기억의 삭제가 아니라 그 기억을 붙잡고 원망하거나 스스로 우월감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를 묵상하기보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상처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은혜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용서를 통해 우리는 주님의 길을 따르게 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용서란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행동 중 하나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용서를 통해 주님의 사랑을 본받으십시오. 상대를 용서하는 순간 우리 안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관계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용서하지 못한 사람을 떠올려 보시고 그를 위해 기도하며 복수의 마음을 한번 내려놔 보십시오. 자신의 상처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다짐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하면 용서의 은혜와 축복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떠올려 봅시다. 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 묵상 내용 중에서 열거된 대가를 내 쪽에서 얼마나 실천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주님, 제 용서는 아주 얄팍합니다. 노골적인 복수는 삼가지만 속이 부글부글 끓습니다. 분노와 자기 연민을 물리치고 저 또한 용서받은 죄인임을 기억하며 상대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게 해주옵소서. 그러려면 피눈물 흘리는 노력이 필요한 것을 압니다. 그래도 저를 위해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저 또한 대가를 감당하기로 다짐하오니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